16절에서 18절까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에서 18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아멘. 성경에 낙심, 낙망이라는 단어가 우리 개역성경에는 22번, 그리고 이번에 얼마 전에 새로 나온 개정개역에는, 개정성경에는 27번이 등장합니다. 낙심하지 말라 이런 뜻으로 나오는 곳은 10번이 등장합니다. 그 10번 중 3번이 바로 오늘 고린도 후서 4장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1절을 한번 보십시오. 1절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말래요. 1절에서 낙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또 8절도 보십시오. 같이 봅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또 낙심하지 말래요. 자, 1절에서 한번 해주고 잊을만 하니까 8절에서 해주고 있죠. 그래서 또 조금 잊을만 하니까 오늘 성경 16절에서 이 말씀에 또 해주고 있습니다. 같이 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낙심하지 말래요. 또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 낙심하지 말라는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인데, 왜 이렇게 성경은 낙심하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이렇게 강조하느냐? 낙심이라는 말은 낙망하는 거고 포기하는 겁니다. 단순히 그냥 한순간이 아니고 마음이 상해버리는 걸 낙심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지금 문제가 생겼어요. 마음이 병들었어요. 마음에 중병이 걸리고 이런 게 낙심인 것입니다. 당연히 마음에 중병이 걸렸으니 낫기가 쉽지 않은 거죠. 그냥 빨간 약 한번 쫙 바르고 대일밴드 하나 딱 붙이고 이렇게 나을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중병이에요. 말 그대로 중병. 아주 중상을 입은 거죠. 그냥 치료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놔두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잠언 4장 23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우리 마음에서 생명의 근원이 시작된대요. 물론 생명의 근원은 하나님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통해 역사하시냐면 우리의 마음을 통해 역사하신다는 거죠. 근데 그 마음이 죽어버리면 어떻게 되죠?
더 이상 반응을 못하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이 마이크가 있습니다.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전기줄이 끊어져 있으면 어떻게 되죠? 아무리 전기를 그냥 이곳에, 우리나라 모든 전기를, 아니 세계의 모든 전기를 이곳에 집중시켜놔도 전기줄이 끊어지면 소용없어요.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집중돼도 우리의 마음이 죽어버리면, 우리의 마음이 흔들려버리면 은혜를 받을 수가 없어요. 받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낙심하지 말라는 거죠. 힘들어도 어려워도 조금 시험에 드는 것 같아도 다시 회복돼야만 되는 거지, 낙심해버리면, 우리의 마음이 상해버리면, 우리의 마음이 중병에 걸려버리면 어떤 것도 소용없는 겁니다. 여러분, 중병에 걸린 사람한테 음식 먹는다고 금방 건강해지는 겁니까? 그거는 어려운 겁니다. 입맛도 별로 없거니와 먹기도 먹었다 할지라도 일단 한쪽에 망가져 있는데 염증이 있고 그쪽이 지금 무너져 가고 있는데 밥 많이 먹는다고 건강해지는 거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만났을 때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었대요. 다윗이 하나님께 마음을 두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도 다윗에게 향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해바라기가 자랄 때 뭘 보고 자라죠? 해. 그래서 해바라기예요. 다른 거 안 바라봐요. 해만 바라봐요. 땅바라기가 아니에요. 해바라기예요. 사람 바라기가 아니에요. 해바라기예요. 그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돼요? 주바라기예요. 주님만 바라보고 사는 거예요. 주바라기가 돼야 되지 사람 바라기 보면 안 돼요. 돈 바라기 하면 안 돼요. 명예 바라기 하면 안 된다고요.
아멘.
다 필요한 거지만 우리가 진짜 필요한, 진짜 우리에게 생명이 되는 분은 예수님이니까 주바라기로 살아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성경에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 낙심하지 말라는 말씀. 하나님에게서 시험에 들고 낭망해버리고 우리의 마음이 상해버리면, 하나님에게 우리가 토라져버리면 큰일 난다는 거죠. 시험에 들더라도 하나님 품에서 시험에 들어야 돼요. 우리가 좀 시험에 조금 들더라도 하나님 품에서 투정하면서 시험에 들어야지 떨어지면 곤란해요. 친구 사이도 똑같거든요. 싸울 때 싸우더라도 지금 만나갖고 싸워야지 너 앞으로 절교야 이러면서 그냥 그걸로 끝내버리면 더 이상 회복할 기회가 없는 거죠. 만나서 싸워야 돼요. 그래야 뭘 싸우고 다시 또 어떻게 해보든지 다시 화해를 할 수 있는 것이지 방법이 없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다 우리의 마음을 낙심, 낭망에 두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로 향하여 주바라기로 다윗처럼 그렇게 살아가며 다윗처럼 그렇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성경에 오늘 왜 우리에게 낙심하지 말라고 합니까?
이유와 근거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이 낙심하지 말라. 그러면 우리가 낙심이 안 되나요? 우리의 마음은 내 마음대로 안 될 때가 많아요. 그렇죠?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할 때도 있지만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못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내가 왜 이러지? 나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서도 우리는 그 마음을 바꾸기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근데 뭐 성경이 낙심하지 말라 이런다고 우리가 뭐 낙심하지 않겠다고 한다고 낙심이 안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믿을 만한 근거가 있어야죠. 믿을 만한 구석이 있어야죠. 그래야 낙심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몇 가지 낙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그 근거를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이런 이런 이유가 있으니까 낙심할 필요가 없다. 우리에게 가르쳐 주죠. 첫 번째, 우리가 낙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무엇입니까? 육체는 약해져 가도 영혼은 날로 새로워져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16절 중반절 보십시오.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겉사람, 우리의 이 육체는 날로 새로워집니다. 사실 뭐 기분 좋은 이야기는 아니지만 약간은 기분 나쁜 이야기지만 우리 사람은 태어나는 순간 시한부 인생입니다. 얼마? 80년. 조금 살면 90, 적게 살면 그 이하. 보통 평균 80년을 사는 시한부 인생으로 태어나요. 누구나 태어나는 순간 죽을 날짜가 정해져 있다니까요. 천년만년 사는 게 아니라고요. 예. 우리가 날짜를 정확히 모를 뿐이지 대충 평균 잡으면 80년이에요. 그 사이에 죽게 돼 있어요. 다 죽게 돼 있어요. 시한부 인생이에요, 말 그대로. 예. 꼭 1년짜리만 시한부 인생입니까? 6개월짜리만 시한부 인생이에요? 80년짜리도 시한부 인생인 것입니다. 우리는 원하나 원치 않으나 우리는 시한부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청소년 때까지는 우리의 육체가 자라지만 청소년을 넘어가는 순간부터 우리의 육체는 늙어가요. 쇠약해져 가죠. 후패해져 갑니다. 그러나 분명한 거, 육체가 후패하다고 낙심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속사람은, 우리의 영혼은 날로 새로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면 갈수록 예수님 닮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육체가 약해지면 약해질수록 천국을 더 소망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이가 드는데도 막 20대처럼 막 팔팔하면 천국 가고 싶은 생각 하나도 없을 거예요. 왜? 여기가 좋지 뭐. 여기가 좋지 뭐. 근데 나이가 들면 육체도 약해지고 생각도 떨어지고 여러 가지로 우리가 힘이 없어지니까 천국에 대한 소망이 더 커지는 거죠. 천국에 가면 이 모든 문제 해결이 되는데 눈물이 없고 아픔이 없고 고통이 없고 슬픔이 없고 천국은 그런 곳이니까 천국을 더 소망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체는 약해지지만 육체는 후패해져 가지만 육체는 문제가 생기지만 우리의 영혼은 날로 새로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낙심하지 말라.
저는 체격이 좋은 건 아닙니다. 남들 보기에 무슨 키가 큰 것도 아니고 몸짱도 별로 아니고 그렇죠. 그렇지만 제가 의외로 저 같은 사람들이 또 건강합니다, 원래. 저 같은 사람들이 원래 또 건강합니다. 병원에 갈 일 없고. 저 얼마 전에 오른손에 왼손인지 손도 잊어버렸네. 오른손이었구나. 오른손 새끼손가락 그 조그마한 수술을 한 거 빼놓고는 병원에 가본 적이 별로 없어요. 예, 수술한 적 한 번도 없죠, 사실 뭐. 예, 수술 때 누운 적도 없고 입원한 적도 한 번도 없어요. 이것도 그냥 간단한 수술만 한 거지 입원한 적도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거기는 건강해요, 건강해요. 근데 이제 건강한 편인데 요즘에 좀 몸이 약하다는 걸 조금 느낍니다. 몸이 요즘에는 좀 시원찮은 곳이 있어요. 예. 오른쪽 어깨에는 이제 이제 요즘은 많이 그래도 좋아졌지만, 석회가 끼어가지고, 조금 약하고, 또 왼쪽 팔도 이게 테니스 엘보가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그동안 이제 운동 열심히 해서 이제 건강하긴 했지만 또 이게 그 나름대로 또 문제가 좀 있어요. 그럼 온몸이 옛날 같지 않아요. 20대, 30대처럼 이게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이제요. 근데 내년이면 저도 50이거든요. 이게 참, 이제는 참 나이가 들어간다는 느낌이 들어가요. 나이가 들어서 들은 게 아니고 내 몸이 예전 같지 않으니까 그런 거예요. 아직은 뭐 그래도 팔팔하지만 그게 20대, 30대 때 그 힘이 없는 거예요. 이제 안 나오는 거예요. 뭔가 조금 무리하면 몸에 이제 그 신호가 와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느끼는 게 나이 들어가는 게 진짜 무섭다. 그 마음이 쏙 들어와요. 뭐 다른 게 무서운 게 아니라 이게 뭔 일을 하나 하려고 해도 몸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이게. 옛날에는 마음만 먹으면 그냥 어떻든 뭔가를 잘하든 못하든 그냥 해볼 수 있었는데 이제는 마음만 갖고도 안 된다는 거예요. 몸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참 어렵다는 생각, 힘들다. 또 참 어떻게 보면 두렵다. 나이 들어가는 게 참 두렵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갑자기 요즘 제가 노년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제발 너무 오래도 살지 말게 해주시고, 그렇다고 너무 빨리 가면 또 애들도 또 그럴 거고. 그래서 요즘 생각하기에 이런 마음이 쏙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우리 이제 어머님이 살아계시잖아요. 어머니가 살아계시잖아요. 그래서 또 어머니 또 이렇게 어머니 개인 입장에서 보면 천국 빨리 가시는 게 좋긴 하겠지만 또 내 개인적으로 보면 좀 더 오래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뭐 지금 가면 조금 그런 것 같아. 그래서 또 제가 또 나이 든다고 생각해 보니까 저는 또 어느 정도 나이 들면 천국 빨리 가고 싶은 마음이 쏙 들지만 또 우리 애들은 또 그게 아닐 거라는 거죠. 물론 이제 우리 애들이 그때 가봐야 알지 뭐. 지네들이 또 그렇게 안 하면 빨리 가야지 뭐. 예. 어쨌든 이제 그런 걸 놓고 막 갑자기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주님 부르신 날까지 저한테 건강 주시고, 예, 그리고 이제 사명 다 감당하고 난 다음에는 주님 빨리 불러가 주세요. 예. 그때 되면 또 마음이 바뀔지 몰라요. 지금이니까 그렇게 기도하죠. 예, 그때 되면 또 마음 바뀌면 마음 바뀌는 대로 기도하죠. 뭐. 예, 마음 좀 바뀌었다고 막 하나님이 뭐 몽둥이 들고 쫓아오시겠습니까? 뭐 그때그때 우리가 감동되는 대로 기도하면 되죠. 죄악된 기도만 하지 않으면 뭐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진짜 사람마다 차이는 있지만 분명한 건 육체는 약해진다는 거예요. 예, 참 두려움이 생길 정도로 육체는 약해진다는 겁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데 낙심할 필요가 없는데 육체는 약해져도 설사 교회에 정말 기어서 나올 만큼 우리의 건강이 약해진다 할지라도 또 어떨 때는 정말 교회 제대로 나오지도 못할 만큼 병상에 누워 침대에 누워 있을 만큼 우리의 몸이 약해진다 할지라도 우리의 영혼은 날마다 예수님을 찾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 소망을 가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쪽이 육체가 약해졌다고 한쪽이 좀 문제가 있다고 낙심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한쪽이 약해진 만큼 천국에 대한 소망이 더 커지고 예수님을 닮아가려는 그 마음이 더 커지게 되니까 낙심하지 말고 천국에 더 소망을 두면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성경 우리에게 낙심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육체는 날로 약해지고 썩으니나 우리의 영혼은 예수님 닮아감으로 날마다 새로워지고 날마다 천국 사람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낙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멘.
17절에 보니까 환난조차 영원한 영광을 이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7절 한 목소리 읽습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아멘. 우리가 여기서 잠시 환난을 받는다는 겁니다. 환난 받을 때는 잠시가 아니고 영원한 것 같은 처럼 느껴지지만 환난들은 잠시 잠깐입니다. 우리 인생조차도 나그네와 같다고 말하는데 하룻밤에 꿈과 같다고 말하는데 우리가 환난이 길어봤자 뭐 몇천 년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어쨌든 환난은 짧습니다. 그러면 환난 받을 때 우리가 낙심해야 되느냐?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합니다. 즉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을 우리가 얻게 되는데 무엇을 통해서? 환난을 통해서 얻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탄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헤롯을 통해서 2살 이하의 베들레헴의 모든 아이를 죽임으로 해서 예수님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게 실패하자 포기하냐? 그것도 아니죠. 가룟 유다를 집어넣고 가룟 유다의 마음을 격동시켜서 예수님을 팔도록 만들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진짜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무덤에 장사 지내고 난 다음에 사탄은 만세를 불렀겠죠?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무덤에서 3일 만에 일어나셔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사탄이 한 게 뭐죠? 예수님이 십자가 지도록 도와준 꼴이 됐어요. 자기는 자기 일을 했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의 일을 망치려고 열심히 했는데 알고 봤더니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도와준 꼴이 된 거예요. 사탄이 그 일 안 했어도 예수님은 분명히 십자가 지셨다고요. 근데 사탄이 그 도와줌으로 인해서 그 일들이 더 순조롭게 됐어요. 물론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신 건 사실이지만 예수님 입장에서 보면 구원의 그 과정 속에 그 일이 반드시 필요해야만 됐던 거죠. 그러니까 사탄은 맨날 자기를 위해서 일하는 것 같지만 예수님 회망 논다고 생각하고 못 먹는 감 찔러나 본다고 생각하지만 결론적으로 사탄이 하는 일은 항상 예수님 도와주는 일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성도들을 핍박하죠. 환난을 주죠. 유혹하죠. 어려운 일을 줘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천국길에서 예수님에게서 떨어져서 지옥으로 가도록 만드는 유혹하는 거죠. 근데 결론적으로 보면 항상 사탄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더 잘 믿도록 도와주는 꼴이 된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보면 우리로 하여금 천국에서 상급 더 많이 받도록 우리를 도와주는 꼴이 됐다는 거예요.
아멘.
그게 오늘 성경의 말씀입니다. 잠시 환난을 받았으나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을 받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었다는 거예요.
아멘.
환난이 있으니까 더더욱 믿음으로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그렇습니다. 저도 중학교 1학년 12월 둘째 주일에 제가 교회를 처음 다니게 됐습니다. 물론 교회 나오기 전에 벌써 이제 우리 집에서 이제 믿었었고, 구역 예배 하는데 어디 도망갈 데도 없고, 그래서 이제 구역 예배 찬송 듣고 설교 듣고 이러다가 이제 마음이 감동돼가지고, 저 교회 나갈게요. 이렇게 하고 나왔어요. 그 전까지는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이러다가, 그러다가 갑자기 마음의 심경의 변화를 일으켜서 저 교회 갈게요. 그리고 이제 나왔어요. 근데 이제 교회 다니기 시작하면서 아버지가 교회를 안 다니는데 얼마나 핍박을 했는지 몰라요. 얼마나 핍박을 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막 가방이 막 날아다니고 몇 번, 여러 번 그랬어요. 참 평소에는 선한데 교회 문제 나오면 이게 갑자기 이게 폭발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 불신자들의 특징이거든요. 왜냐하면 사탄이 그게 강력하게 그게 역사하니까 그렇습니다. 사실 자기 마음이 아니에요. 그 핍박할 때는 자기 마음이 아니에요. 사탄이 마음을 격동시키니까 그래요. 그래서 제가 중학교 이제 1학년 말에 이제 다니기 시작했고 2학년 때 이제 그 핍박이 정말 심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갈 때 한 번도 제가 주일날 정문을 통해서 나가본 적이 없어요. 다 담 넘어 다녔어요.
예, 담 넘어 다녔어요. 지금도 이게 도둑질을 하라면 아마 잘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못하게 하니까 못하는 거지 참 잘 넘어 다녔어요. 운동신경도 괜찮고 뭐 몸도 날씬하고 그러니까 뭐 웬만한 담은 그냥 훌쩍훌쩍 뛰어넘고 다녔어요. 교회 맨날 담 넘어 다녔어요. 예, 핍박이 심하니까 심할수록 이게 이렇게 핍박이 심하면 교회를 안 나가야 될 텐데, 이렇게 핍박이 심하면 안 해야 될 텐데, 그게 아니고 핍박이 심하면 심할수록 더 하나님께 간절히 더 달라붙고 더 기도하게 되고 더 찾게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사탄이 저를 교회를 못 다니려고 나중에 이렇게 목사 될까봐 목사 못 만들려고 안 되게 하려고 그렇게 핍박을 했는데 저는 그 핍박 때문에 더 열심히 다녀버렸어요. 사람이 그럴 때 있잖아요. 뭐 하지 말라고 그러면 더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이게 참, 예, 그게 이제 나쁜 쪽으로 적용되면 안 되지만 좋은 쪽으로 적용이 될 때가 있어요. 사탄이 하는 짓은 꼭 그런 짓이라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핍박해서 교회를 못 다니하고 믿음 생활 못하게 하는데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더 하는 거야. 예, 그게 이제 거룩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더 믿음이 더 강해지도록 만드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믿음이 더 순식간에 커갔던 이유는 그 핍박 때문이었습니다. 사탄이 저를 훼방하려고 했는데 사탄 때문에 제가 믿음이 더 커져 버렸어요. 더 열심을 내게 되죠. 왜냐하면 그 고난을 이겨내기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기도하면서 성경을 읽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환난을 당한다고 우리가 쓰러질 게 아니에요. 낙심하고 낙망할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환난이 있다는 이야기는 그걸 통해서 내 믿음이 더 강해질 수도 있어요. 지금이야 배들이 다 뭐 엔진을 통해서 그냥 막 슝슝 달려가지만 옛날에는 다 배들이 뭐였죠? 예, 돛단배였다고요. 돛단배는 뭐가 불어야죠? 바람이 불어야 돼요. 바람 안 불면 못 가요. 가도 너무너무 느리게 가요. 예, 바람이 불어야 갈 수 있어요. 바람이 불면 파도가 일고 풍랑이 생기지만, 그래서 멀미를 할지도 모르겠지만 풍랑이 없으면 제대로 갈 수가 없어요. 제 속도 갈 수 없고 제 시간에 맞춰 갈 수 없어요. 바람이 불어줘야 돼요. 그와 똑같아요. 사탄이 우리를 핍박하지만 그 풍랑 때문에, 그 환난 때문에, 그 핍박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더 커져버린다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는 믿음만 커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믿음이 커지는 바람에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충성하고 헌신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천국의 상급이 쌓인다는 겁니다. 중세시대에 콘스탄티노플 대감독이었던 교부 이 크리소스톰이 있었습니다. 이 크리소스톰은 당시에 이 교직, 이 목회자들의 당시로 보면 이제 뭐 천주교에 가까웠으니까 이 그 신부들의 타락과 황실의 부패함을 맹렬히 공격했답니다. 그래서 동로마 황후와 수차례 충돌했답니다. 그래서 화가 난 황제가 이 크리소스톰을 개인 감방에 독방에 가두라고 명령을 내렸답니다. 그랬더니 그 신하가 옆에서 예수 믿는 사람은 혼자 있는 것도 매우 좋아해서 혼자 있으면 하루 종일 싱글벙글하면서 찬양하고 하나님하고 무슨 이야기한다면서 기도랍시고 그냥 열심히 이야기하는데 그 혼자 그 골방에 가두면 그 절대 좋은 일이 아닙니다. 그놈 좋은 일 시키는 겁니다. 황제가 또 듣고 보니까 또 그럴듯한 이야기라서 보통 사람들은 독방에 가두면 막 안 들어가려고 하고 막 정신병 생기고 막 이상해지잖아요. 근데 이게 믿음 좋은 놈들은 이게 안 그런다고 그러니까 도저히 뭐 안 되겠다 싶어서 그럼 다른 방법을 또 생각을 했답니다. 그래가지고 그래? 그렇다면 그놈을 아주 무악극노하냐, 이 아주 그냥 험악한 죄수들이 모여있는 곳에 집어넣어라. 명령을 내렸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또 신하가 황제여, 그것도 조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크리스토스 믿음 좋아가지고 안 그래도 맨날 전도하며 다니는데 이 흉악범들 속에 집어넣으면 그놈들 붙잡고 막 눈물로 막 같이 기도하게 될 것이고 복음 전하게 될 것이고 이러다 보면 그놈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서 도리어 이 크리소스톰에게 더 큰 상급을 주게 되는 겁니다. 그것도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황제가 막 더 노발대발해가지고 그래? 그러면 그럼 당장 그냥 모가지를 쳐가지고 죽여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답니다. 그랬더니 또 신하가 또 듣고 황제, 그것도 안 됩니다. 이 기독교인들 중에 최고의 상급이 다 순교당해서 천국에 가서 상급받는 거라는데 그럼 죽이면 천국 가서 상급받는다고 더 할렐루야 아멘하고 아멘하고 막 그냥 더 반길거려. 실제 막 기독교인들 죽이면 그냥 막 똥오줌 싸고 막 눈물 흘리고 막 발버둥 치는 게 아니고 막 다 할렐루야 막 찬송하면서 막 죽어가는 사람들이 실제 너무 많았거든요. 절대 그렇게 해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렇게 그래가지고 뭐 황제가 그냥 더 노발대갖고 왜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뭐 방법이 없잖아요. 진짜 믿음의 사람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멘.
믿음의 사람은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세상이. 근데 믿음이 적으면 이때 힘들어지는 거예요. 네. 독방에 가두면 막 힘들어지는 거, 흉악범 사이에 있으면 막 두려움이 더 크는 거고, 진짜 이제 목 치겠다 그러면 이제 진짜 똥오줌 싸는 거고, 이제 큰일 나는 겁니다. 그러나 진짜 믿음만 있으면 걱정할 게 없어요. 왜? 이래도 저래도 복 받고, 이래도 저래도 상급 받고, 이 땅에 있어도 상급 받고, 천국 가도 뭐 상급 받고, 이래도 저래도 복 받는 길을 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환난이 있어도 고난이 있어도 우리는 복 받을 그런 운명이 있다면 우리는 복받을 운명밖에 없다. 우리는 복받을 숙명밖에 없다는 거 기억하시고 낙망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낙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 18절 보죠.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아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도요, 여러분 보이는 게 소중할까요? 보이지 않는 게 더 가치 있고 소중할까요? 물론 뭐 각자 그 개인 그 개별적으로 차이는 있겠죠. 그러나 대체적으로 봤을 때 고귀하고 가치 있고 아름다운 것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사랑 보이나요? 돈은 그렇게 좋긴 하지만 잘 보이긴 하고 또 쓸모가 있지만 눈에 잘 보이지만 그거 영원하진 않습니다. 또 그것 때문에 또 가정 깨지고, 네, 그것 때문에 부모 자식도 필요 없고, 요즘 뭐 롯데 그 집안 보면 참 가관이죠. 가관이죠. 부모 자식도 없어요. 형제 자매도 없어요. 이거 무슨 뭐 완전히 그냥 콩고물 이거 뭐 콩가루 집안이죠. 완전 뭐 대책 없죠. 근데 사랑은 너무 귀합니다. 거짓된 사랑은 안 되겠지만 정말 아름다운 사랑은 보이질 않아요. 그런데 너무 가치가 있어요. 친구 간의 신뢰, 믿음, 믿어주는 것, 신뢰해주는 것, 기다려주고 기대해주고 격려해주는 것들 다 안 보여요. 어떤 드러나는 현상들은 있겠지만 눈에 보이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도 똑같죠. 안 보여요. 우리의 영혼도 안 보여요. 그렇지만 이런 것들이 귀한 것들입니다. 가치 있는 것들입니다. 알고 보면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들이 더 가치 있고 의미 있고 더 귀한 것들이라는 걸 보게 됩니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 인생도 똑같습니다. 보이는 거 분명히 필요하고 당장 급한 것들이 보이는 것들이 많습니다. 편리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진짜 영원한 것들, 진짜 가치 있는 것들, 진짜 귀한 것들은 보이지 않는 것들입니다. 똑같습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영원한 천국, 그리고 천국에 들어가서 받을 상급들 안 보여요. 안 보이지만 그게 영원한 것이에요. 그게 진짜 우리가 추구할 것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18절, 보이는 것은 잠깐이라는 거죠. 금방 썩어지고 없어질 것들이에요. 유통기간이 있어요. 근데 보이지 않는 것들은 영원하대요. 유통기간 없어요. 썩지 않아요. 변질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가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천국, 눈에 보이지 않는 상급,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은혜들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게 영원하고 귀한 거기 때문에 그걸 바라보면서 우리가 사니까 낙망하지 말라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 없어져도, 조금 그게 사라져도, 좀 부족해져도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것들 다 잠시 잠깐이고 우리가 가진 믿음은 천국은, 상급은 영원히 계속될 거니까 절대 사탄이 뺏어가지 못할 거니까 그 누구도 도둑질해 가질 수 없으니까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 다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들을 추구하면서 낙심하지 말고 낙망하지 말고 우리 주님만 바라보고 달려가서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고 또 그렇게 천국에서 상급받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통성으로 한번 기도할 때 주님, 오늘 또 우리가 절대 낙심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육체는 약해져도 또 환난을 받아도 또 보이는 것들이 잠시 우리에게 풍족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게 하소서. 영혼은 날로 새로워지며 또 우리의 믿음은 더 세워지게 하시고 그리고 보이지 않는 상급과 천국에 대한 소망은 더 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다시 한번 말씀 앞에 은혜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낙심하지 말라 가르쳐 주신 주님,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영혼이 중병에 걸려 방황하거든 두렵습니다. 낙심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낙망하지 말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이 회복되